안녕하세요. 대전 수학전문학원 매쓰피아 유튜브 채널 쪼다수학의 노샘입니다. 이번 문제는 2021년 대전여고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20번 문제입니다. 역시 유리함수 파트인데요. 유리함수 파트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최대 최소값 구하는 문제인데, 대부분 이제 그래프를 이용하는 문제를 주는데 얘는 이제 그게 아니고 이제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산술기하를 이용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특이해서 한번 풀어보기로 했습니다. 예. 우선 xy는 0보다 크다는 조건, 요걸 보고도 산술기하를 눈치챌 수는 있는데요. 근데 보통 산술기하는 최대값 아니면 최소값 한쪽을 구하라고 하기 때문에 그냥 찍기엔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물론 산술기하니까 반반이니까 얘가 2분의 1 등호 성립 조건에서 2분의 1이면 넣었을 때 어느 쪽 최대값이든 최소쪽 한쪽은 나올 수 있지만 둘 다 나오긴 힘들어요. 근데도 찍는 학생들은 그럼 0하고 0이 제일 작을 테니까 얘도 넣으면 되겠네 뭐 이런 생각하지만 이건 맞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얘 찍기는 조금 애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대로 푸는 법을 보면 우선 식을 정리하기 위해서 이제 저 식을 본식을 통분을 해줍니다. 그래서 1 플러스 y 1 플러스 x분의 이제 곱해주면요, x 더하기 x 제곱이 되고 여기는 y 더하기 y 제곱이 될 것 같아요. 식을 조금 더 정리해주면 밑에는 전개를 시켜주면 1 플러스 x 더하기 y xy가 될 것 같고요. 위에는 x 더하기 y 붙여주고 저 제곱을 이제 곱셈 정리 공식을 하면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주어진 값 x 더하기 y가 2라고 했기 때문에 2를 이제 여기도 대입하고 여기도 대입하고 또 여기도 2를 대입해 보면 이제 식이 간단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xy를 앞으로 쓰면 xy 더하기 2가 될 것 같고요. 얘는 이제 마이너스 2xy 더하기 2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보이진 않지만 만약에 이제 공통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xy랑 여기 xy를 어떤 문자로 치환을 하게 되면 유리함수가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치환을 해보면 xy를 이제 뭐 t라고 치환할 수 있지만 이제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이제 large x가 우리 x가 익숙하니까 large x를 치환을 하면요, 저 식이 y는 large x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2 large x 더하기 2라는 유리함수가 돼요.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최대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 large x의 어떤 범위를 구해줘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산술기하가 쓰이는 거죠. large x는 xy가 둘 다 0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얘는 0보다 크다는 돼요. 그럼 이제 산술기하를 요 식에다 써주면 x 더하기 y는 1인데 요 식에다 이제 산술기하를 써주면 2배의 루트 xy가 되고요. 이제 요거랑 요거랑 연결해서 양쪽을 연결시키면 xy가 4분의 1보다 같거나 작거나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x의 범위가 4분의 1보다 같거나 작다 나오죠.
이렇게요. 그럼 물론 이제 그래프를 그려줘서 어떨 때 어디에서 최대를 갖고 어디에서 최소를 갖는지 따져줘야 되는데, 우리가 유리함수 특성상 얘는 둘 중에 하나잖아요. 증가 아니면 감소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들의 특징은 이 양끝점에서 최대 아니면 최소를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다행스럽게 최대 최소값을 따로 구하는 게 아니라 두 개를 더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얘가 최대인지 얘가 최소인지 몰라도 답을 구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요 식에다가 large x에다 0을 대입하면 0, 0 대입하면 2분의 2가 돼서 y값이 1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large x에다가 4분의 1 넣으면 분모는 4분의 9, 분자가 4분의 4, 2, 8에서 마이너스 1 빼니까 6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약분을 하면 9분의 6이 나오고 약분하면 3분의 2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최대값이고 하나는 최소값인데 어쨌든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므로 1 더하기 3분의 2는 3분의 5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입니다.